할렐루야. 8월 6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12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3장 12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샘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의 매복하여 있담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여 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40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어 경계하되 이 일을 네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아멘. 이 시간 악에서 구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8월 6일 화요일입니다. 화요 낮 기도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요즘 찬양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우리 함께 모여서 뜨겁게 찬양을 먼저 하면서 한 주간을 기도로 문을 활짝 여는 축복의 선봉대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23장 12절에서 22절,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바울의 여정 속에서 그의 위험 속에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사명을 맡기신 분. 그 사명은 하나님이 직접 위임한 것이기에 하나님의 일이에요. 당신의 일을 마치기 전까지는 생과 사와 인간의 모든 정치 세력과 그 다음에 우연을 가장한 모든 필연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걸 통하여 이 사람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마세요. 아무리 자기가 스스로를 안전하게 거한다 할지라도 아합처럼 죽을 수 있어요. 아합은 전장에 나갈 때 왕의 어떤 옷을 다 내려놓고 일반 병사의 옷을 입고 무리 가운데 숨어 있으면 누구도 나를 왕이라고 알지 못하고 죽이지 못할 것이라고 했지만, 상대편 병사가 우연히 쏜 화살이 휙 날아가서 어느 다른 병사 사이를 뚫고 지나가다가 탁 맞았는데 그게 바로 누구였느냐? 아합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무섭지 않습니까? 내가 숨는다고 요나처럼 숨어지는 게 아닙니다. 배를 제일 잘하는 선장에 발견되어 바닷물 속에 던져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음부에 내려갔다고 해서 하나님 못 찾아오십니까? 하늘과 음부의 주관자입니다. 지옥을 만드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름 앞에는 순종하고 담대한 것이 최선의 방식이에요. 위험이어도 좀 힘들지만 즐겨라. 빌립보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가 즐겼던 것처럼 즐겨라. 기도해라. 찬미해라. 오늘 여기 12절 말씀 보세요. 날이 새매. 자, 천부장의 영내에 잡혀간 바울입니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몇 명이나 모였어요? 40명이 모여가지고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 않겠다 결단을 했습니다. 야, 여러분, 지금 성경에서 유일하게 한 사람을 위해서 40명 어떤 면에서 피습 결사대가 조성됐는데 그래도 죽지 않아요. 이게 하나님의 보호함입니다. 바울은 그 다음에는 뭐 영원히 삽니까? 아닙니다. 우리 인생은 한 번 죽는 건 정한 겁니다. 우리 해병대 중에 사나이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뭐 이러면서 훈련하지 않습니까? 맞는 말만 하기 때문에 <laughs> 거기에 숙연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그런데 사명자는 사명 마치기 전에는 죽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바울이 로마에 다 사명 끝나고 왔을 때 그는 목이 베이는 참수를 통하여 마지막에 주님을 증거한 아름다운 인생으로 상급을 받게 되었습니다마는 오늘 아직은 할 일이 많아요. 로마도 가야죠. 그런데 오늘 40명의 결사대가 매복조가 생긴 거예요. 자, 느헤미야를 그 성벽 재건을 중단시키기 위해서 오노 평지에서 만나자고 하면서 숨어 있다가 기습하여 죽이려고 했던 계략. 근데 하나님이 미리 그 계략을 알게 했어요. 성령이 깨닫게 했고 알게 했어요. 오늘 여기는 바울의 생질이 이들의 계략과 음모를 듣게 합니다. 자, 모르드개가 그 아하수에로 왕에 대한 강력한 모반의 얘기를 그는 성전 문 앞에서 하고 있는 얘기를 그 성전 안쪽에 있다가 듣게 되었다. 바깥에서 들었던 안쪽 들었던 그 문 사이에 듣고 듣게 되었다. 그들은 자기들만 얘기하는 줄 알았다가 그것이 발각되면서 오히려 하나님은 모르드개를, 에스더를 높이 들어 쓰는 도구로 반전의 기회를 삼으셨다. 가는 여러분, 뭐 낮말은 뭐가 듣고 밤말은 뭐가 듣는다. 우리가 비밀 지키려고 해도 지키기 어렵어요. 어려워요. 하나님이 듣게 하면 다 들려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13절 보세요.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 명이라. 한 명 40대 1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했으니, 아마 혈서까지 쓰신 모양이에요. 이 사람들이 피 묻은 손을 가지고, 왜요? 유대주인 율법 사회에서 사두개파나 사실은 바리새파나 그리스도 앞에는 다 대적자들입니다. 그들이 필요 때는 연대를 합니다. 전혀 교리적으로 맞지 않아도.
복음은 이 땅에 비진리를 몰아내고 어둠을 몰아내고 참다운 빛을 주는 생명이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지금까지 수많은 사두개파가 등장했어요. 수많은 바리새파가 등장했어요. 이단도 등장했고 신비주의도 등장하고 신사도주의도 등장하고 또 동시에 또 수많은 또 뭐가 등장했어요? 오늘 이성주의, 나치즘이 등장하고 군국주의가 등장하고 공산주의가 등장하고 이 사두개파의 결과 여러분 바리새파의 결과는 지금까지 계속 옵니다마는 그러나 복음은 하나입니다. 기독교는 하나입니다. 그리스도는 한 분입니다. 이것과의 싸움이 계속되는 거예요. 왜 여기도 보니까 굳게 맹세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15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공회는 산헤드린 공회원에게 청해서 이걸 바울을 우리에게 넘기라 하는데 현재 지금 누가 데리고 있어요? 천부장의 영내에 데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천부장님이여, 우리가 한번 자세히 듣고 한번 논변하여 이 사람 얘기를 알고자 하나이다 하고 그럴듯하게, 그래서 시끄러운 걸 이제 천부장은 정치적으로 그래 그러면 내가 보낼 테니까 너희들이 잘 듣고 한번 결론을 내게 가져와라 뭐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매복조가 따로 있어요. 그리고 죽이고 나면 우리가 잘 몰랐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와서 죽였습니다. 이렇게 이제 핑계대는 거죠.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완벽한 준비를 가지고 함정을 파는 겁니다. 그런데 누가 들었다고요? 누가 모르드개가 되었다고요? 16절에 바울의 생질, 바울의 조카. 생질이면 외조카죠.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그 영내는 그렇게 뭐 어려운 동네가 아니라 그냥 뭐 허락받으면 갈 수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바울에게 이제 바울이 아직 감옥에 있는 건 아니니까 바울에게 말하니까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가 무슨 말 할 말이 있다. 로마 시민권자 말이기 때문에 안 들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천부장에게 데리고 갔어요. 생질을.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뭐냐. 지금 이 상황이요, 참 한쪽은 막 바리새파 서기관끼리 싸우고 또 그들이 또 바울에 대해서 분노를 가득 차 있고 그러면서 영내에 들어와서 좀 보존하고 있는 판인데 혹시라도 또 다른 정보가 있나 해서 내게 할 말이 무엇이냐 한 겁니다. 그랬더니 생질이 20절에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이렇게 이제 명분을 내세우고 내일 그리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여 하자 하였사오니 당신은 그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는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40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완전 완벽한 계획을 지금 천부장에게 알린 겁니다.
그랬더니 22절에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바울을 보내지 않는 거죠. 하나님이 배후의 이 우연 속에 또 지나가다 훅 들은 정보 속에 하나님이 허락한 귀가 열린 겁니다. 어떤 때는 눈앞에 있고 눈앞에 들으면서도 안 들릴 때가 있어요. 귀를 막으면 안 들려요. 과거에 여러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기차를 타고 내려오다가 정말 열차표 조사하는데 이상한 신분증을 냈는데도 그냥 쑥 보고 지나갔다는 얘기 선교사님 통해서 듣습니다마는 천사가 눈을 가릴 수도 있고 우리 상황 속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가까이 있어요. 나의 등 뒤에서 나와 함께하고 지켜보시고 당신 사명이 중요합니다. 스스로 낙심하지 말고 스스로 절망할 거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의 사명을 발견하고 순종하는 것이 가장 복되고 아름다운 삶입니다. 생명은 공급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믿고 오늘 내게 주신 사명을 내가 순종하느냐 못하느냐 여부만 두려워하며 지금 주신 기회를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